만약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겼어. 썸을 타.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대. 부담될 수 있거든? 싫어하는 경우는 없어. <laughs> 아, 제가 근데 스물여섯 살인데 아직 모쏠이에요. 그러면 막, 네? 모쏠이요? 어우 씨, 뭐야? 아, 뭐, 여태 뭐, 뭐 한 거야? 어, 나, 어, 저, 어, 진짜 극혐인데? 이러진 않잖아. 누가 그래. 어. 밤샜어?
냉장고에 있는 것도 먹자.
나머지 하나에서 고기만 빼고 국물 얼리면 되겠다 형 그치?
어? 빨리 돼지인가? 아, 아, 천재인가? <laughs>
살 뺀다 하지 않았어?
아, 저는 사탄이, 아, 아 가끔씩 아, 요즘 교회를 안 다녔더니, 아, 딱, 딱 한 덩이만 더 먹고 싶다. <laughs> 딱 하나만 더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안 되겠지? 예.
웃어 웃어 반가워 간식비.
아, 정수, 정수, 아이고, 삼만 원 후원 고마워. 야, 우수야, 너도 인사해야지. 아, 감사합니다. 어. <coughs> 우수가 요즘 목이 안 좋아요. 예. 우수 담배 피냐고요? 친구잖아요. 단 둘이 뭘 해도 되잖아. 맞잖아. 내가 여진이랑 다 할 수 있는 거, 내가 건영이랑 다 할 수 있는 거, 내가 완재랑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 거잖아. 맞잖아. 같이 자도 되고. 난 술 먹고 꼬르면 여진네 집에서 둘이 자. 그냥 침대에서 그냥 둘이, 둘이 껴안고도 자. 음, 아 진짜로. 나 이렇게 뭐 껴안고 자는 거 좋아해. 여진이가 리챔이라 되게 부들부들해서 좋아요. 그 잘 때 껴안고 자는 걸 뭐라 하죠? 그거 그 저기 뭐야, 잘 때 껴안고 자는 거 그 뭐라 하더라? 그 아니, 죽부인, 아 바디필로우인가? 틀렸어. 애인이야. 잘 때 껴안고 잘 수 있는 건 애인밖에 없어. 어. 친구랑 껴안고 자진 않는다고. 어.
땡민이 사라져라 뿅.
경민아 티셔츠 밑에 뭐 묻어있어 봐봐.
어?
뭐야 뭐야, 나 저 텀블러 잃어버렸었는데 너가 가져갔지.
인사 잘한다? 돼질래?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렇게 했어.
인사 잘한다.
인사 뭘 인사를 해. 이거 보고서 이렇게 했는데 어. <clears throat> 주방 쪽으로 가 있는데 마침 거기에 우스가 있는 거야, 우리 도마뱀이. 그래가지고 요거나 한번 구경시켜줘야겠다. 애기들 이런 것도 동물들 좋아한다고 또 채아 저기 세나가 또 동물을 좋아한대. 그래가지고 도마뱀 이런 거 보기 어렵잖아. 그래가지고 딱 갖고 갔지. 갖고 갔는데 존나 울어가지고 좆될 뻔했고요. 예, 그냥 바로 집에 갔습니다. 예. 모든 동물을 좋아하진 않더라고요. 예. 음. <laughs> 약간 요게 요게 메타가 뭐냐면 약간 그 미안하다 사랑한다 소지섭 메타긴 해.
내가 십팔 도 좋아하면 안 되냐, 손잡고 싶다고 약팔.
약간 어 여기서 뛰어내릴래? 나랑 사귈래? 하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어 그거 지금 보면 개또라이거든요. 밥 먹일래? 아니면 나랑 죽을래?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죽어 왜? 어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. 그 무늬가 하나도 없습니다 얘는. <clears throat> 우, 이 우주 아니 우주래 씨. <laughs> 우주라니. 아빠가 너보다 촌수 높으니까 형이라고 해라 한 적도 있다고? 아 촌수. 아 그런 거는 없어지지 않았나? 우리 집은 우리 집도 되게 약간 양반 가문인 척 되게 많이 하거든요. <laughs> 아, 양반 가문이야. 아 잘못 말했어. 아 양반 가문이에요. 양반, 양반 가문이에요. 양반 가문인데 우리 집도 그런 거 안 하는데. <laughs> 아유 하필 아 설날 인근이야.
빠른인 거 처음 알았을 때 선배한테 야 했다가 멱살 잡힌 키읔.
조심해야 돼. 아 양반 가문이 양반 가문이 양반 가문이에요. 아 우리 양반 가문인데 어 아 정종펀치 제대로 맞아. 이거 아, 큰일 나. 음, 아, 양반 가문인데 우리 집도 그렇게 안 하는데. <laughs> 이상하다.
넌 다다음 주에 뒤졌다 이젠 키키윽.
아 씨발 안 갈래. <laughs> 좋됐다. 야 다 모여봐.
난 파이브에스 홈버튼이랑 카톡 피 없는 게
야,
아
개좋았는데.
야 쿡. 응.
클립이고 뭐고 저 피는 폰은 메디콜이 최고야.
병장 팀쿡. 너 내가 씨, 야 내 배터리랑 액정 이렇게 크게 못 만들어서 이렇게 안 만든 거 같아?
나도 십일 쓰다가 십사 프로로 바꿨는데 폰이 경사져 있어.
하면서 이제 잡스가 아 진짜 한다고. 근데 영업, 영업이익 보면 잡스도 아무 말 못함. <laughs> 야 고맙다고 부른 거야. <laughs> 고맙다고 부른 거야. 요즘 제밥이 아주 좋아졌어. 하면서 이제.
이거까지 했는데?
아니 근데 쭉 브론즈셨잖아요.
아니야, 나 골드까지 갔다가 실버 사까지 떨어진 거야.
아니 아니 골드까지 갔다 실버 사까지 떨어졌다고요?
어, 내가 너보다 골드 빨리 찍었었어, 전 시즌에.
아니 골드 뭐 대리한 거 아니에요?
미친놈인가?
아 죄송하고.
아.
아니 형 사실 골드도 과한 티어인 거 아닐까 고찰 좀 해보자고. 아이 그냥 고무차력으로 존나 패고 싶네. 씨발 뭔 골드가 뭐 씨발 과한 티어야. 헛소리 하고 있어 씨 짜증나게. 아, 뭔 too much야 진짜. 아 날 호도하지 마. 아 왜 그래. 아 나 진짜. 아 골드는 맞아.
과한 티어는 아니고 조금 too much긴 해.
아 진짜 어떻게 날 계속 깎아내려봤자 난 더 멋지게 조각돼. 어? 플레로 가겠다는 건 야망이 아니야. 어? 아
너 엠비티아이 뭐라 그랬지?
저요?
너, 너 E, 내가 맞춰볼게. E, E, 이즈리얼 카르마거든? 저기 슈팅이 졸라 세다.
이즈리얼이요?
너 이엔에프피지?
아 알려줬죠?
아니, 근데 내가 생각하고 있었어, 이엔에프피라고.
아 거짓말.
알려주긴 하셨는데,
거짓말.
나, 나 이엔에프피 남자들 너무 싫어.
<laughs>
어떻게 엠비티아이가 이, 즈, 이, 얼크.
딱히 누구 때문에 그거는 아니고, 그냥 그렇다고.
아 누나 너무 면전에 싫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인바디에서 체지방률 십사 퍼센트 나왔는데 돼지가 십오 퍼센트.
괜찮아, 나 삼십육인가 그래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돼지라고 하면 돼지를 욕하는 거죠 사실상. 어 계란님이 보시고 곧 죽겠는데요? <laughs> 음. 피카피카 귀엽지. 근데 여기서 좀 동심을 좀 파괴하자면 얘 보셈. 이 새끼 씨 흰자랑 검은자 반대야. 존나 징그럽지 갑자기. 음. 근데 놀라운 점, 짱구도 그래. 맞아. 안 해? 짱구 존내 징그러. 어, 난 실제로 보면 도망갈 것 같아. 검은 데다가 하얀 거. 어, 어, 씨발 무서워.
형 얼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징그러워. 오, 위.
에이씨, 까불고 있어 씨.